그리고 <laughs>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 저희가 막 방탄소년단 활동 중단, <laughs> 해체한다고 그래서 뭐 난리가 나 있어서 이거를 좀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라이브를 켰어요. 일단은 저희는 아직 <laughs> 단체로 할 거 되게 많고요. <laughs> 개인 활동을 하는 거지 방탄소년단으로 안 한다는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방탄회식을 봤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못 봤던 분들은 혹시나 오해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해체할 생각 없고요. <laughs> 네, 저희 아직 단체로 스케줄 할 거 많이 남았거든요. 그걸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생길 예정이고, 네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얘기 좀 한번 찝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오해하실까봐. 네. 방탄소년단은 영원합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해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<laughs> 지금 해체 안 합니다. <laughs> 활동 중단 아니에요. 저희 달방도 계속 찍을 거고요. BTS Forever, 아미 Forever, 아포방포 알죠? 영원할 겁니다, 저희는.